<laughs> 자체 효과음이야? <laughs>
바람이 이렇게 불어.
그러니까. 언제 또 확 불지 몰라.
그래도 빼봐, 지금. 옆에다 이렇게 놨다가
이거 상추하고 깻잎 날아갈까봐 이렇게 엎어놓은 거예요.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게 잠잠하다가 또 확 불고 또 막 계속 그래요.
오늘 저희 요 대나무 통에다가 술을 한번 따라 먹어보려고 준비했어요.
대나무 향이 나는 건지 안 나는 건지.
근데 대나무 향이 원래 나요? 이제는 막 자른 대나무 통에다가
처음 먹어봐, 이렇게는. 한번 먹어보자.
바로 먹어?
맛을 봐야지.
이게 좀 우러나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지금 먹어봐. <laughs>
뭔가 맛이 되게 똑같아요.
아니야, 좀 뭔가 있어.
뭐가 있어?
향이.
기분 <laughs> 진짜 늦자마자 뭔가 맛이 확 변한다고?
<laughs> 기분인가? 이거는 도토리 묵무침이에요. 항상님이 만들었습니다. 하나 먹어봐도 돼?
먹어.
어? 아, 버섯.
가운데 익었어.
헉, 버섯 먼저.
응.
아, 불 안 불어도 되겠다. 자연 바람이 식혀준다.
조심히 먹어. 오늘 볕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인상이 좀 찌그러지는데 화난 거 아니에요? 햇볕이 <laughs> 정면으로 있어, 햇볕이.
와. 맛있어.
좀 연해졌나? 맛있어.
한 잔. 뽀뽀.
아, 자.
깻잎. 깻잎도 땄어?
응. 눈이 부셔서 잘 안 보여.
우리가 눈이 무슨 날이냐?
이게 대나무가 바람에 막 흔들리면서 바람 소리가 막 많이 나.
응, 응, 응.
음.
또 타, 또 타.
나는 혹시나 좀 새면 어떡하나 했는데 안 새네?
어. 왜 새?
아니, 이게 좀 이렇게 좀 그런 생각을 했어.
쪼개줘야 새지.
미안해. <laughs>
나진이 집에 그 대나무 밭이 좀 있어서 대나무를 큰 게 있길래 하나 잘랐거든요.
삼겹살도 구워 먹고 밥도 해 먹고 그거 있죠?
대나무 통에다가 해먹는 밥.
대나무 통밥. 응.
진짜 대나무 향이 나는지 밥을 해 먹어보면 알겠지.
기분에 건강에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기분 탓일 것 같은데.
응. 그냥 밥보단 좋겠지.
이 앞이 되게 눈부셔. <laughs> 숯불 테이블인가?
응.
식당용 테이블 같은 거. 거기다가 숯불구이해서 먹어보려고 했었는데 오늘 못 먹게 됐어. 다음에 캠핑 때 한번 더 먹어볼게.
진짜 그거 기대했었는데.
간편하고 좋을 것 같아서.
응. 근데 그 바람이 부냐 갑자기? 아침에는 안 불었는데.
배가 고프니까 더 맛있네?
맛있어.
뭐라고?
맛있다고.
아, 맛있다고? 아, 여기는 진짜 묵을 너무 잘 만들어서 묵이 이렇게 안 쪼개져요.
그러니까 묵이 되게 탄탄해.
탱글탱글 이게 보이시죠? 탱글탱글. 이건 묵 너무 맛있어.
음.
뭔가 괜히 기분 탓에 뭔가 맛이 좀 순화된 것 같고.
되게 부드러운 것 같은 느낌이야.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 먹고 있는데 배고픈 건 뭐야?
응? 더 많이 먹어. 참 오빠 희한해. 아니 그럴 수도 있지 뭐. 먹고 있는데 배고플 수 있지.
대나무 잔을 몇 번 먹고 버려야 돼?
음, 음,
나무니까 아무래도 씻어서 말릴 때 바싹 안 마르면
음,
곰팡이도 낄 테고 대나무 성분도 뭐 나오지도 않을 텐데.
알았어. 아, 좋다. <laughs>
왜 이렇게 도토리묵 맛있지 요새?
응. 음.
계속 사다 못 처먹을 것 같아. <laughs> 너무 커? 앉아 아무 향도 안 나.
아유. <laughs>
<laughs>
아, 난 부드러워. 여기다 먹으니까 부드러워.
약간 그 부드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이거 특허 낼까?
뭔 또 뜨거를?
잔을 파는 거야, 우리가.
이게 뜨거야?
이름을 지어서.
뭐라고? 죽탱주?
<laughs>
<laughs> 새소리가 계속 나서 좋다.
음,
나중에 지금 서울에 사는 집도 새소리 나고 여기 아버님 사시는 이쪽도 새소리가 그냥 여긴 하루 종일 나는 것 같아, 그지?
음, 음. 아침에 근데 특히 더 많이 나. 아, 너무 환상적이야.
뭐가? 죽탱주가?
응? 음. 대나무 죽주. <laughs>
죽주. 이거 한 잔 마시면 그냥 죽주? 그 죽주?
어디 학원 다녀?
<laughs>
학원 다니네. 응? 얼마야, 학원비?
아이, 좋다.
응, 너무 좋아.
이렇게 야외에서 시원한 바람 쐬면서 푸릇푸릇한 마치 숲속에 있는 듯한.
응. 대나무 숲속.
이게 우리 앞날이요.
눈부신 거? 눈부신 거, 앞이 안 보이는 거. <laughs>
<laughs> 자, 우리의 눈부신 앞날을 위하여.
위하여.
아, 팍팍 먹어.
응. 그 팍팍 먹고 싶은데 자꾸 아껴 먹게 되는 건 왜 그런 거야?
응. 아이, 고기 더 사올게.
<laughs> 술도 사와? <laughs> 어?
아, 술을 아껴 먹는다는 얘기하는 거지?
한 병, 둘이서 한 병, 이렇게 야외에서 고기를 먹는데 둘이서 한 병? 미쳤어?
건강관리 한다며.
아유, 하지. 근데 사람이 어떻게 맨날 건강관리만 해. 하루는 또 이렇게 하루 짧게 풀어줘야 또 그날 또 이게 기분 전환을 딱 하고 또 다음날 아 하고 또 운동하고 이런 거지.
아니, 며칠 안 되셨잖아요. 아니, 아니요, 맞는데 며칠 안 되셨잖아요.
사람 너무 이렇게 막 옥죄면 <laughs>
<laughs> 그러니까 며칠 되셨는데. <laughs>
이 몸 건강 관리나 체력 관리, 체중 관리 이런 것들 관리하는 것들.
바람의 신이 노하신 것 같은데?
아니야. 잘한다 잘한다 하고 있어. <laughs>
바람의 신이 왜 운동을 더 하고 그런 얘기를 해? 와, 이게 바람 불고 있잖아.
아니.
저희 오징어도 굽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laughs> 보여드릴게요, 오징어. 오징어예요? 오징어 향이 아주 그냥.
잘했군, 잘했어. 오징어입니다.
돼지고기에도 오징어 향이 배었어.
맛있다.
오징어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먹을게요, 이렇게.
음.
애호박이 다 맛. 다 맛있네. 이게 힐링이지 뭐.
맞아.
도토리묵은, 이 도토리묵 무침도 김대석 셰프님 레시피인데요. 진짜 맛있어요. 양념도 집에 있는 흔한 양념으로 하는 건데 맛있더라고. 그지?
비결이 뭘까?
비율이겠지, 비율.
땅.
땅.
아.
아이.
깻잎 향이 너무 좋아.
깻잎 파는 데마다 깻잎이 다 작아. 근데 향이 강해.
왜 그래?
작은 깻잎이 향이 강하다. 뭐 이런 거야. 작은 고추가 맵다 이런 것처럼.
아, 그래?
금징어, 금징어.
오징어 맛은 있어, 그지?
그래. 맛있어. 이거 뭐 오빠 먹어.
아유, 자기 먹어.
나 지금 먹었는데?
자기 먹어.
아유, 오빠 먹어.
자기 먹어.
오징어. <laughs>
<laughs> 귀하다니까 그러네.
그래. 세상에서 제일 귀해. 오빠는.
어?
응? 없어.
어, 또 뭐야? 아, 이게 그거 아니야?
소주를 빨아들인 다음에 여기서 이게 증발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안 먹었는데? 오. 아, 여기다 먹으니까 그냥 술이 그냥 술술 들어가네.
응, 너무 좋은데?
괜히 이 대나무를 음식에 활용하겠냐고.
그러니까.
죽염.
응.
죽염 만들고 하잖아.
맞아, 그래.
그래서 내가 아까 대나무 많이 썰어놨어.
그래. <laughs> 힘들었지.
안 힘들어.
오빠 좋아하는 모습에 내가 <laughs> 좋더라. 이게 얼마야 이러면서. <laughs>
득템.
저기 저 많은데 저거 다 가져가.
<laughs>